내가 움직이는 만큼 금전운은 상승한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어, 금전적으로는 안정이 되는 시기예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천이십육 년도에 들어가도 내가 뭔가를 기대, 우리 이제 다 같이 돈반석에도 앉아보고, 딱, 어, 가을에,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선당 청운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아유, 피디님은 잘 보내셨어?
전 많이 쪘습니다.
아, 많이 찌셨어요?
예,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아이고, 열심히 전부 치셨겠지.
선생님, 선생님들 좀 빠지신 것 같은데요?
아, 힘들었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어. 우리 <laughs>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은 어떻게 명절들은 잘 보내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좋습니다.
네.
자, 선생님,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제가 주제를 준비했는데 월별로 알아보는 운세를 한번 찍어볼 건데, 네, 그래서 태어난 월별로 봤을 때 쥐띠분들의 평생 운에 대해서 찍을 거예요.
음. 음. 월별 운세. 음. 음. 또 월별의 쥐띠야?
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금전복 그리고 타, 금전과 재물복이 좀 타고난 월생이 또 있는지도 한번 알아볼 건데 한번 순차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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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이상, 이상한 것만 갖고 와, 이상한 것만. 응? 아.
뭐 어려운 것만 갖고 오죠, 사실.
<laughs> 봅시다.
저도 인정합니다.
뭐, 그래서 쥐띠의 뭐 전체적인 운이 아니면은 이천이십육 년도를 보는 거야.
그냥 뭐 전체적인, 네, 일월생, 이월생 이런 식으로.
그냥 전체. 예, 가봅시다. 음, 음. 찍찍찍찍. 우리 쥐띠. <laughs> 또 찍찍찍찍 이런 거 놀라지 말고.
네, 그렇죠.
음? 우리 쥐띠 여러분들을 보면 참, 음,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지.
네,
어, 너무 일이 많단 말이야. 내가 직장 생활이든 장사를 하는 거든 아니면 집안에서 그냥, 어, 살림을 하시든 바지런을 굉장히 많이 떠는 것도 있고, 이 성격 탓에 가만히 있지를 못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이런 쥐띠 분들의 월별이라. 자, 첫째, 뭐 일, 이, 삼월로 달별을 말해줘야 돼? 끊어 말해야 돼?
뭐 끊어서 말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 뜨는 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공통점이 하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외롭다.
어,
어, 자식들이 많든 적든, 어, 아니면 내 옆에 누군가 있든 없든 그런 분들이 있어.
네,
뭐 고란살, 고독살이라고 뭐 사주풀이 할 때 그렇게 나오는 것도 있는데, 내가 옆에 사람의 곁에 사람을 두어도 굉장히 마음이 허하고 외로우신 분들이 많아요.
네.
근데 이런 분들 중에서 특히 일월생들, 삼월생들, 십일월생들, 십이월생들 이렇게 둘러다 보시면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탄다라고 보실 수 있어.
음, 음, 음,
그 대신 이분들한테는, 응?
우리 외로운 일월생들, 삼월생들, 십일월, 십이월생들 이분들은 외로움 대신에 내가 움직이는 만큼 금전운은 상승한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네.
어, 다, 다 가질 수는 없는 거잖아.
오. 네.
어, 내가 마음이 공허하고 허한 만큼 금전으로는 들어오는 복이 있는 격이니 이분들은 조금 뭐 금융치료 이런 것도 조금 도움 되실 것 같네.
음.
자, 우울증 이런 거 조금 조심하시고요.
오.
너무 음, 감정도 전파되잖아.
네.
우울증도 전염이란 말이야.
그쵸.
어, 활동적인 거 많이 하셔서 음, 올해도 그렇고 내년도 그렇고 점점점 음, 금전이 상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쥐띠의 다른 뭐 이월생들 그리고 사월, 유월 이 좀 더운 날에 이렇게 짝수, 홀수 이렇게 나눠서 본다면 이월, 사월, 유월 요런 쥐띠분들.
어, 좋습니다. 네. 네.
자, 근데 이것도 찍다 보면 그럴 거야. 보시다 보면 이게 음력 생일인가요? 양력 생일인가요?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자, 생일의 기준은 음력입니다.
네. 네.
자, 이월, 사월, 유월 요 분들을 이렇게 둘러다 보면은, 자, 이분들 역시 일복은 타고나셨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자, 내가 먹여 살려야 돼.
음.
음, 내가 식당을 하는 사람이다.
네.
그러면 밥도 한 그릇 더 주는 스타일이고, 뭐 먹을 녹을 계속 나눠주시는 분들 있잖아.
네. 네.
아마 쥐띠 여러분들 중에는 먹는 장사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음.
요런 것도 되게 많고, 잔정이 많다 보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다 신경 써야 돼.
네. 아.
어찌 보면 오지랖이고, 응?
음.
나쁘게 보면 참견인데, 이 오지랖이 인정을 받아서 이제는 음, 내가 봤을 때 내년 올 하반기부터 이제 십일월, 십이월 이 끝물이죠.
네.
끝물부터 내년 음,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을 때는 우리 이월, 사월, 유월생 쥐띠 여러분들이 무슨 음, 그에 대한 대가, 뭐 결과 요런 거를 좀 좋게 인정받으시지 않을까 싶네요.
오, 좋습니다, 선생님.
음, 자, 봅시다. 그리고 우리 지금 안 나온 띠들이 오월달, 오월생들, 그리고 칠월생들, 팔월생들, 구월, 시월. 내가 이렇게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은데, 자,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조-, 궁금해하고 좋아하는 게 있어.
네. 뭔데요?
금전은.
그렇지.
<laughs> 내 팔자에 내 평생에 돈복은 언제 오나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지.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쥐띠 여러분들은 엄청 뭐 횡재수가 아주 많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내가 묵묵히 노력한 거에 대한 대가가 어, 다가오고 결실을 맺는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네. 음.
자, 오월, 칠월생들은 자, 자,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 오방기 점사 줄 때 제일 좋아하시더라고.
맞아요.
<laughs> 손님들은. 자, 오월, 칠월생들 쥐띠입니다. 자, 봤을 때, 음, 이제는 금전적으로는 안정이 되는 시기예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천이십육 년도에 들어가도 내가 뭔가를 기대, 내가 투자를 했던 거라든지 내가 생각했던 계획, 계획대로 이렇게 가면서 금전적으로 안정이 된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음. 네.
쥐띠 음력 자, 오월 칠월생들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소리가 나오네.
오.
어, 뭔가가 거봐. 오방기도 이렇게 뽑히잖아. 내가 저는 오방기를 정리해서 뽑지 않거든.
음. 네.
자, 이분들은 음, 이제 운때가 조금씩 풀리는 것 같아.
음.
그래서 금전이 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 차곡차곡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야하.
자, 쥐띠 분들 중에 이제 나머지 음, 팔, 구, 십. 자, 가장 먹을 녹도 많고 뭔가가 풍요롭게 어?
네.
결말을 맺어가는, 결실을 맺어가는 가을에 태어나신 우리 쥐띠 여러분들을 이렇게 둘러다 보면요. 자, 분주하게 살았지. 남들 챙기느라고, 어? 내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남들 입에 넣어주는 게 더 많은, 이렇게 챙기면서 산다고 너무나도 고생 많았지만 이제는 이 결실이 나에게 돌아와서 자, 이제 추수하자 소리가 나온단 말이야.
음. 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막 우리 이제 다 같이 돈방석에도 앉아보고 다, 어, 가을에 어? 해꽁맞이 이렇게 잔치하듯이 좋은 일들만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자, 일 년 열두 달 어, 쥐띠 여러분들 다 얘기해줬는데 또 궁금한 거.
어, 이 쥐띠분들 그래도 자, 간략하게라도 이천이십오 년 연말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어, 응, 응. 그럼요.
네. 그래서 간략하게 어떤 좋은 변화가 오고 그거에 대해서 좀 파이팅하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응. 자, 이천이십오 년도 이렇게 둘러다보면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묶인 돈도 많고 그동안 그 전에 손실난 것들, 묶였던 돈들, 손실난 것들 때문에 내가 이제 막 두 곱절, 세 곱절로 열심히 뛰어도 음, 뭐 표시가 안 나시는 분들도 있고, 아, 나 이제 숨 좀 쉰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네. 네. 음. 네.
자, 변동의 이동수도 너무나도 많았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천이십육 년도에 가면 그래도 안정권에 간다 소리는 나온답니다.
네.
자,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그래도 나 여태까지 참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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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쫓았던 형국들이 제가 봤을 때는 동지달부터 뭐 빠르면 시월이에요. 부터 금전의 운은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다 같이 돈방석 앉아보자고.
좋습니다. 자, 쥐띠분들 파이팅 하시고 오늘도 영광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laughs> 음. 감사합니다.